좋은 아침은 아니시고 밤새도록 그냥 아주 그냥 동네가 떠나가라 울었던 지아. 응? 지아야, 잘 잤어? 잘 잤어요? 아유. 아, 목욕하고 이쁜 옷 입었어? 아이고, 이렇게 투피스를 입었어요. 아이고, 이뻐. 아이고, 어이구, 이뻐라. 아유. <laughs>
어디 갈 때는 요것만 입히면.
음. 이쁜 공주 옷 입었어요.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지아야. 아유. 아, 좋은 아침이에요. 안녕. <laughs> 음, 말하고 싶어? 우와, 지아 엄청 잘한다, 운동. 이만큼이나 하는 거야? 우와, 고개 엄청 잘 올리네. 아유, 편해? <laughs> 편해요? <laughs> 한국 소아과 왔어, 지아? 응?
에이구, 운동도 잘하고, 야.
아이고, 벌써부터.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안 됐네.
음, 잘 놀아.
어, 우리 치아 예울까?
<laughs> 울어.
응.
이 천도 이쁘고 귀도 이쁘고 다 이쁘네. 어?
아빠 만나고 싶어? 아빠? 아빠? 아빠 힘내세요. 아유.
이제 돌아갈 수 있는 만큼 이제 토양환경평가제도를 이용해.
이렇지만은 우리가 국민적 저항을 통해서 방법을 찾은 거잖아요. 그, 그 나라 입장에서는 이게 뭐.
음. 야야, 어유, 오, 왜, 왜, 아빠, 아빠, 아빠 지아예요. 아유, 아유, 아빠, 오, 오유, 오유, 아유, 우유, 우유, 우유. 야, 너 뒤로 어떻게 이렇게 돌았어, 옆으로? 우와, 너 이거 좀만 더면 뒤집기 하겠다. 우와, 우와, 신기해라.
그래, 그래하고 그때는 뭐 먹이 그랬는데.
지아야, 약 먹고 좋아졌어? 이 붓기가 많이 가라앉았네. 응? 아야, 지아. 응. 먹다 뺏어서 미안해. 이거 먹고 먹자. 응? 먹자. 이 약이야, 약. 아유, 아우 써. 아이 써. 그래도 먹어야 돼. 아유, 잘 먹네. 더. 응.
아이 싸. 어유 잘 먹네. 어유 싸. 어이구 싸. 다 먹었으니까 우리 이제 맘마 다시 먹자. 아유. 어휴, 어이구 약도 잘 먹네. 아이고 이뻐라. 아유. 아, 이제 퇴원 준비해야 돼요. 응? 퇴원 준비합시다.
것은 글자 그대로 지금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지금 정부가 발표한 모든 안을 백지화 해야만 되는.
잘하네. 응?
아이고 아이고.
우리 보여?
아이고 한바탕 또 힘쓰고 놀아봐. 이제 또 먹을 때 돌아온 게 한바탕 놀아봐.
어이구 어이구. <laughs> 놀고 먹자.
응. 응, 응.
야야 오늘 아침 엄청 이쁘네. 아침에 다리 뚠뚠하고. 응? 아유. <laughs> 쭉. 아이고. <laughs> 치아 쭉. <laughs> 좋네. 음, 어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뭘 그렇게 빨아? 응? 쪽쪽이. <laughs> 어, 응애? 어. 우와, 할 말이 되게 많은가 보네. 음, 옹해. 오뇨뇨. 그랬어. 어. 야야야. 어이구, 말 되게 많이 하네. 응? 어. 아유. 자, 고개 돌리세요. 우와, 이거 뭐예요? 일로 오세요. 우와, 일로 오세요. 우와, 일로 오세요. 우. <laughs> 맛있다. 맘마. 음, 아이고, 잘 먹네. 음, 맛있다. 음.
아, 우리 지아 나들이 가자. 응.
<laughs> 지아, 밖에 남았네.
<laughs> 할머니가 나들이 내보자. 응.
나들이 가네.
우리 지아 할머니 연습도 해야지. 응. 아이고, 잘 가네. 아침 <laughs> 할머니 이리 오자.
산책하니 기분이 좋아요.
예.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알아서 눈을 못 뜨지.
안녕. 아이, 어디 보는 거야? 어디 보는 거예요? <laughs> 지아야, 일어날 거야? 잘 잤어? 어이구. <laughs> 기지개 피네. 어? <laughs> 음. 아유, 졸려. 아유, 졸려.
거든? 그럼 바로 현관문이야. 문 열면. 박, 열면 논이요.
아이고. <laughs>
많이 쳐다봐. 마스크 쓰. 음. 어? 알지? 음, 여기.
바둑이 방울 잘 돌린다. 학교
마중 나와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요일
우와, 아유.
어, 어. 햇빛 좀.
여기, 여기 없는데.
웃어봐.
응, 응, 한번 웃어봐.
대공원 왔어요.
웃어봐, 웃어봐.
아, 지아야.
지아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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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laughs> 어디야?
싱싱싱, 어이, 놀러 왔어요.
어? 어, 어디야?
응.
어이구, 이거 봐, 이제 막, 어이구, 신났어. 기분 좋아, 이제. 기분 좋아.
재밌어.
어. 아이고.
슈. 어, 음, 음, 우유, 우와, 할 말이 많아. 어이구, 우와, 응. 하히히히히, 우와, 우와, 에이, 어, 잉, 잉, 아, 지아, 잉, 오, 잉.
웃어. 어이구, 웃어. 웃어. 응, 웃어. 아이고. 응. 어디로 왔어, 지아야? 응?
<laughs> 지아, 놀이공원 왔어요, 놀이.
응, 웃어. <laughs> 응. 응, 응.
이게 어디야? <laughs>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우리 새로운 데 왔어요. 오, 우와, 새로운 데 왔어? 우와. 나중에 이거 딸 거예요? 야야. 우와. 놀고 있어? 우와. 우와, 이게 뭐예요? 우와, 부. <laughs> 캠핑 왔어요? 캠핑. 캠핑 왔네. 아이, 귀여워라. 귀여워. 귀여워. 캠핑 왔어요, 지아가. 귀여워. 귀여워. 슈.
재밌어. 아유, 재밌어. 재밌어요. 개구리 됐네. 꿈을 꿈. 왜? 왜? 어, 왜? 뭐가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다리가 쑥, 뒷다리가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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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왜? 표정이 왜 그래? 아, <laughs> 좋아요.
어머나.
오, 좋아요.
아유, 그런 대로 좋대. 어머, 어머.
우와.